안녕하세요, 유재용입니다. 오늘은 이것들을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하이큐 호빵인데요. 하이큐 호빵이 어제부터인가 나왔습니다. 하이큐는 배구만 하는데요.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 한번 이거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let's go! 여기 있는 아이가 히나타 카라멜 호빵이고요. 이거는 초코 호빵인데 카게야마 명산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여기 띠뿌띠뿌 실이 있다고 해서 냉큼 사왔습니다. 지금은 투 플러스 원이기 때문에 아주 개이득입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스티커, 스티커. 이걸 이따가 한번 열어볼게요. 카라멜 호빵 스티커도 이따가 한번 열어볼게요. 카라멜 호빵 한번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오겠습니다. 카라멜 호빵 오픈! 오! 오픈! 초코입니다. 오, 카라멜이 이렇게 가득 있습니다. 이야. 카라멜이라서 좀 약간 거부감 들었는데 역시 맛있습니다. 다음은 초코빵입니다. 어우, 초코 냄새. 근데 보기에 초코가 약간 이 안에 있는 게 더 적은 것 같아요. 카라멜에 비해. 평범합니다. 나는 팥이랑 피자빵이면 좋았을 텐데, 네, 아쉽습니다. 그건 좀 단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음. 맛은 저는 초코에 비해 카라멜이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은 카라멜이 조금 더 크림도 많고 더 답니다. 초코는 조금 소도 좀 쬐끄맣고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카라멜에 비해. 이러면 이제 띠뿌띠뿌 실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띠뿌띠뿌 실인데요. 까볼게요.
과연? 오! 주장! 시라토리자와 주장 우시지마입니다. 멋진데요? 얘는 좀 말도 별로 없고 좀 센 캐릭터인데 좋아합니다. 멋있잖아. 그 다음은, 아, 근데 또, 아, 중복. 중복입니다. 중복, 중복. 마지막은, 아, 켄마짱. 켄마, 켄마입니다. 야, 켄마 나왔네요. 켄마도 좋아합니다. 또 다 좋아해요. 오늘은 이렇게 하이큐 찐빵을 먹어봤는데요. 저는 카라멜이 최고인 것 같아요. 초코는 약간 부족해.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 찌뿌찌뿌 실이 조금 아쉬워요. 저는 카게야마나 히나타나 츠키시마나 시미즈 센파이를 원했지만 안 나왔습니다. 나왔지만 잘 쓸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